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심봤다 심봤어. 헛! 잠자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서 동녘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두 뿌리만 캔다면 나 장가 가야지. 심봤다 심봤어 얼씨구 저시구 지화자 졸시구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 헛!
올라오세요. 신혼이 전원 올라오세요. 헤이! 춤추.
좋다.
헤이!
기도하고 일어나 희망을 안고서 동녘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두 뿌리만 캔다면 나 시집 가야지. 심봤다 심봤어 얼씨구 저시구 지화자 졸시구 여러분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도 시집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 심봤어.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제삼십육 회 화도진 축제 지금까지 저희 하모니 뮤직 예술인협회에서 여러분과 멋진 공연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조광현 회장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 출연진 모두에게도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